뭐 이 말 저 말들이 많습니다. 선거는 제가 12월 달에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12월 뭐 17일부터 그 주간에 임원들하고 협의는 안 했지만 회장을 선출한 다음에 총회를 해서 인수인계를 해주고 매듭을 짓는 걸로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거에 관련해서 경기도와 전혀 관계없었던 사람들이, 관계없는 사람들이 나와서 회장 나온다 그러고 손치고 다니고 이제 그러는데, 이 경기도협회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. 뭐 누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선거관리 규정을 지금 손질하고 있습니다. 직군별로는 첫째는 각 시군 협회 회장, 부회장 두 명씩이잖아요. 그분들하고 그 다음에 심판, 그 다음에 선수였던 자, 그 다음에 동호인 개념의 일반 회원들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봐서 큰 규정이 저촉이 안 되면은 동호인을 좀 많이 좀 넣어서 퍼센트를 따져가지고 동호인을 좀 많이 하는 걸로 하고, 제 임기는 총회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회장 선거에 따라서 제 임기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, 대회 회장 선거는 새로 된 회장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제 임기가 1월 초쯤 되니까 그 안에 회장 선거를 한다 그러면은 제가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겠죠. 그러나 총회 끝난 다음에 한다 그러면은 새로운 회장이 될 것이고요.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